자 일단 하면서 합시다 하면서.
검은 스타킹.
안 하니까 또 다들 까먹었네.
죄송해요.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급하게 안 해도 됩니다. 알겠지? 자, 헤이.
나와줘야지 자기 마음 편하지.
아 억울해. 겁나 억울해.
어, 베이스 버려도 돼. 이거 라운딩 할 때는.
걔한테 하나 꿀 빨았는데.
3루. 2루.
한 푼도 없어.
1루.
이거는
그냥 보조 저 항상 안 나온다니까 보조경기.
어, 그러니까 보조경기 기준이지.
자, 숏 할 때는 세컨이 2루 쪽으로 하면 돼. 자, 알고 있어. 이제 실망이다. 1루. 홈. 세컨.
그냥 그 모자에 완투피스로 한번 보- 멋있는데.
이걸로 해?
어, 동상 너좀 설렁설렁해.
거기는 빠른.
자, catching 자, 고 1루 던지면 1루가
빠른 느린.
빠른 육체. 어, 어쨌든 육체.
빠른 68.
저게 저게 빠른 아니 학교를 틀렸어.
빠른 68일걸요? 어, 빠른 68일걸.
동수형이?
예.
동수형이 빠른 육체이지.
동생이 빠른 68이잖아요. 68일지 아니에요?
67 빠른 67.
빠른 67.
아, 그러니까 한 학년이 차이 나는 건데 나이는 같은 거고.
67. 아, 빠른 67. 용역하고.
홈.
학년이 빠른.
천천히. 태극까지.
거의 저기 만동수 매니저 나하고 탑일걸?
한 번 더 합시다.
<laughs> 제일 놓친 낼걸? 위에 없지?
없어요. 제일 위에요.
없잖아.
자, 받아서.
기록에 성욱이요. 성욱이요.
아 거기가 66이지. 말지. 어, 내가
정수영이 빠른 67이라 가지고 서로 말을 넣네 맞네 했던 그, 예, 예.
그렇게 했어? 왜 제주 사람 아니야 저기가?
그러니까 학- 학교는 같으니까. 학, 학년은 같으니까.
학년은 같을 거 아니야 제주 사람이면.
그래서 이제 말을 넣, 놓, 놓, 놓은 거지, 사실.
좀 딱딱해. 자, 슛.
학년이 같은
그 전에, 그 전에 만난 적이 없으니까.
아, 하여튼 우리나라 왜 빠른을 만들어갖고
네, 없었잖아요.
이제 없어요, 이제.
이제 없었어요.
우리 저- 젊은 어린 애들은 이제 없어, 이제.
형, 이제 없대요.
빠른 거 없어, 이제.
형, 이제 없대요.
이제 없어?
이제는, 이제는 그 10년 초절에, 그러니까 2000 뭐 10년 1월부터 12월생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2000 뭐 그래가지고 가는 거니까.
아니 골 때리는 게 우리 초등학교 동창들 보면은 칠봉도 있어 우리랑 같이 다닌 애가 아, 걔네들은 어떻게 다녔는지 씨.
어이, 잠깐!
뭐 이렇게 주민등록증이 잘못됐는지
오, two, three. 아, 뭡니까?
오줌이나 싸고 일해야겠다
오, 오, 끝까지. 자, 가방 태그. 자,
이거 또 여기까지 가야 되니까.
하는 척 알겠지? 자, 이제 1루, 1루 잡아서 홈 던지고, 1루 던질 건데, 세컨 1루 커버 갑니다.
따뜻하다 엄마 빌려줘
알겠지?
여기다 이, 이것만 입으면 되잖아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이것만 입으면 되는 거야. 아니 바람을
자, 승범아 계속 천천히 해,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캐치.
참, 아까 종욱이 형.
아니, 나도, 어, 그냥 긴가민가 했어.
홈런 사람 보이죠?
아유, 공이 일단 튕겨 나올 거잖아. 그 밑에 맞으면 저기 촘촘, 이것 좀 촘촘할 거잖아.
네. 네, 네, 네.
튕겨 나오나 안 하나 봤는데 공이 어쨌든 휘- 가더라고 그래가지고 남수 보고 있는데 남수 돌리더라고. 그래가지고
너무 편하다. 아니, 내가
너무
자, 라스트 한 번 하고 우리 빠져줍시다. 호! 빨리 들어가고. 아, 성도 좋다. 천천히야, 천천히.
여기는 뭐 특별한 게 뭐 있어 여기 로컬 룰?
특별한 거 없는데 그냥 경기장 조금 짧 맞으면 튕겨 나오고 아니면 넘어가고
어, 수비수들이 콜 해줘야지. 콜 언제까지 내가 다 하는데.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어?
아직까지는 없어요. 이건 없고 촘촘해가지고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기준으로 여기는 고정식 이쪽 센터 이쪽 날리면서 이동식이에요.
동작을 너가 급하지 않은데
아니 절로 넘어가도 홈런이라는
센터에서 왼쪽으로 가면 원투 딱 나오고 오른쪽으로는
다음 누구?
넘어간 걸 어떻게 이거 보여?
넘어가는 게 그 뒤에 상황 발을 공 이렇게 지나가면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제가 지금까지 봤던 거로는 공이 어디든 맞으면 안으로 튕겨 들어가요.
오케이. 자, 1루.
그러니까 확실하게 망을 넘어가면 무조건 홈런이에요.
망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걸 뚫고 지나가진 않아요.
다 뭐 플레이가 안 이루어지면은 그건
근데 아주 특별한 경우는 이 프로처럼 망을 맞고 넘어갔는데 원래 망, 그 펜스 위에 맞고 넘어가는 게 그게 홈런이잖아요. 예. 그래서 특별하게 저기 누- 누군가 구멍만 안 뚫어놨으면 뚫고 지나가는 일은 없어요.
그거만 구멍만 안 뚫려.
넘어간 거는 판단할 수 있겠지?
예.
그 정도는 보이겠지.
아, 이쪽은 그리고 잘 안, 못 넘겨요, 되게. 저쪽만 넘기지. 이쪽은 잘 못 넘겨서.
튕겨 나간 거랑은 완전 바로 넘어가고 좀 차이가
홈런 말고는 특별하게 그 다음에 여기, 저기, 캐쳐 때문에, 그러니까 투수, 포수 그냥 좀 조심하시라고만 얘기하는 특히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허석해. 한 번만 더 하고 빠집니다. 아까랑 똑같아.
넘어가 첫 번째 완전
투수가, 투수가, 포수가 투수한테 공 던지는 걸 투수가 못, 못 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거는 뭐,
장갑 보내지 않았나? 피했다고 장갑
어떤 거요? 장갑이요?
어.
지훈이 형 것도
보냈겠지?
아니 아침에 남수도 몰랐는데 감독관이.